안녕하세요. 여러분, 5월에 휴일도 많고 돈도 많이 쓰셨죠? 앞으로도 더 많은 지출이 있을 것 같아서 얼른 재택부업을 찾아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똑같은 마음이실 것 같아 제가 좋은 공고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돈 버는 방법과 공고를 여러분들도 빅톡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첫 번째 재택부업을 알려드릴게요. 사막에서 바늘 찾기처럼 아주 찾기 어렵다는 타이핑 재택부업이 나왔어요. 시급은 무려 12,000원이고 시간과 요일이 정해져 있지 않은 꿀부업이에요. 아우리 에듀학원이라는 곳에서 올린 공고인데 학원이니까 공부 자료를 타이핑해야 하는 업무인 것 같아요. 워드를 통해 자료를 작성해야 하고 지원 자격으로는 워드 500타 이상이라는 조건이 있어요. 500타면 엄청 빠른 거긴 하지만 일반인 분들 중에도 이 정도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조금만 연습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닐까 싶어서 가져왔어요. 저도 짬내서 한번 해봤는데 450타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마 이 정도면 지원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특수문자가 들어간 문제 워드를 편집해야 한다고 써있어요. 키보드에 한자 버튼만 있다면 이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겠죠. 타수가 빠를수록 급여가 차등 지급된다고 써있어서 아마 타자가 빠르고 단순 작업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적지 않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재택근무로 진행하고 성별이나 연령의 조건이 따로 없어서 설명란 링크를 통해 해당되는 분들은 바로 지원해보세요. 이 공고의 업무 강도는 2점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대본만 써도 손가락이 조금 아픈데 계속 타자를 쳐야 한다면 쉽지는 않은 강도일 것 같아요. 전문 지식 필요도는 1점으로 하겠습니다. 타자 못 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실 일은 많이 없을 것 같네요. 두 번째 공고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해주세요라는 어플에서 평일 CS를 모집하고 있어요. 구독자분들이라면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전화 받는 CS는 어려워서 가져오지 않아요. 이 공고도 채팅으로만 상담하고 매우 단순해요. 그리고 지금 급구하고 있는 상태라 바로 지원하시면 뽑히실 확률이 매우 높아요. 이 공고의 시급은 1만 원으로 괜찮은 편이고 시간은 오후 3시 반부터 7시간 동안 근무합니다. 1시간은 휴식할 것 같으니 1일 6만 원 정도의 금액이네요. 그러면 일주일에 대략 30만 원이고 한 달이면 120만 원 이상의 수익을 만드실 수 있겠네요. 부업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좋은 조건 찾기 참 어려워요. 공고 내용도 간단해요. 카톡 채널로 응대하고 abusing을 검수하는 모니터링 작업도 함께해요. 그 외 짜잘한 검수가 있는데 이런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CS 유경험자를 뽑고 있어요. CS도 나름 경험자와 미경험자의 차이가 많아요. 친절하고 깔끔한 응대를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지원해보세요. 본업이 없어야 하며 저는 이런 경우 주부들이나 휴학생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고도 설명란을 통해 지원해보세요. 업무 강도는 1점으로 하겠습니다. 모니터링과 단순 응대 등 강도가 낮은 업무만 적혀 있어요. 전문 지식 필요도도 1점으로 하겠습니다. 마지막 공고는 블로그, 카페, 지식인 등의 포스팅을 하는 바이럴 마케팅 업무예요. 이런 경우 프리랜서로 건당 금액이 지급되는 경우가 많지만 이 공고는 4대 보험이 들어가고 건당이라고 써있지만 아마 시급으로 줄 것 같아요. 금액이 최저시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의 추측입니다. 아마 어디에 글을 작성해야 한다는 오더가 오면 바로바로 작성해서 바이럴 마케팅 업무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기 있는 주제에 대해서 포스트를 작성해야 하기 때문에 글을 조금 잘 쓰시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글을 쓰면서 노출이 잘 되게 SEO 연구도 함께 한다고 해요. 공부도 될 것 같아서 이런 업무는 취준생분들께 좋을 것 같은데요.
이 공고의 자격 요건은 별거 없어요. 글쓰기를 잘하고 인터넷 플랫폼을 잘 활용하고 콘텐츠를 기획한다는 솔직히 단순한 조건이에요. 많은 분들께 해당되고 대학생이나 주부에게 추천한다고 하네요. 아마 업무가 정해진 시간에 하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재택근무이고 4대보험이 들어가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공고의 업무 강도는 1점으로 전문 지식 필요도는 2점으로 하겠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에 대한 이해는 있어야 할 것 같아요. 네이버 카페나 지식인의 글을 써보신 분들이라면 해당될 것 같으니 빠르게 지원해보세요. 오늘 공고 너무 단순하고 좋지 않나요? 요즘 공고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새로 올라오는 좋은 재택부업 공고는 긱톡 메인에 모두 게시되어 있으니 들어가서 확인해보세요. 여러분들께서 부수익을 만드실 날까지 재택부업 뉴스에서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